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였, 김승호입니다. 음, <laughs> 말도 더듬습니다. 아, 밤새, 예, 밤새, 어, 투표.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다 그러셨겠지만, 예, 저도 좀 밤을, 예, 제대로 잠을 못 잤습니다. 어, 오늘, 어, 유월 사일, 유월 사일 수요일. 예. 아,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무슨 말 먼저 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밤새 아, 가슴 졸이고 아, 참 지켜보았습니다. 어쨌든 어, 이제 제이십일 대 대통령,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위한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다. 어, 뭐, 뭐, 몇 프로니, 몇 프로니, 뭐가 어떠니, 뭐 오늘 아침에 보니까는 그 패널들, 어, 뉴스에 나와서 하는 얘기, 뭐 넥타이 색깔이 어떠니, 아닙니다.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아, 간절히 원했던 내란을 이겼다. 이 내란을 극복했다. 그래서 내란에 대한 어, 종식을 어, 빨리 갖기 위해서 이제는 내란 공범들, 내란 공모자들, 또 내란 수괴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에 총체적으로 이 나라의 정상을 비장소, 비정상으로 만들었던 죄인들에게 철퇴를 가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무엇보다도 음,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재명 어, 대통령. 어, 참, 음, 이제는 언제 이 이름이 어, 수식어가 어, 딱딱 입에 착착 달라붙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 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승리하셨습니다. 아, 프로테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정말 진정성 있고 공정하고, 예, 상식적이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계엄을, 예, 계엄을 당하는 그러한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이제는 다시는 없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각오를 절대 갖추고, 그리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화합하고 통합하고 소통하는 그것만이 이 나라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침 아홉 시 어, 국립현충원을 가서 음, 열 시쯤 아마 이제 어, 도착하시, 뭐 한 그때 그 시간대쯤 되겠죠. 뭐 하여튼 현충원부터 시작해서 아, 예전에 칠 년 전 기억이 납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 아, 전 문재인 대통령이죠. 물론 뭐 노무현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아무튼 어, 열심히 취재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너무 뭐 이제 체력이고 기력이고 완전히 고갈돼 갖고, 아, 제가 뭐 현충원 안 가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아, 국회 로텐더홀 어, 열한 시 예정돼 있는데 아마 그 시간 잘 제대로 못 지켜질 것 같습니다. 조금 늦-, 다소 늦어지겠지만, 아, 그래도 꼭, 어, 하실 일들 하시고, 전례에 따라서 움직이는 공식 행사입니다. 현충원 참배와, 아, 지금 뭐 차들도 많이 막힐 거고, 하여튼 이래저래, 예, 구실과 핑계를 대고 저는, 예, 현충원도 국회 로텐더홀도 <laughs> 안 갔습니다. 아, 저번에는 가서 인터뷰도 하고 했었는데, 아, 이제 영상도, 아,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아, 좀 힘듭니다. 지금 현충원 지금 방금 도착하시는 모습 보이네요. 아무튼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어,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보니까, 어, 그래도 사람들의 얼굴이 많이 얼굴이 펴졌습니다. 좀 그래도 밝은 기대에 찬, 또 피로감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일들에서 잘 이겨 견뎌내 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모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아, 저는, 아, 여러분과 만나는 것이 더 소중해서, 어, 사무실로 <laughs> 왔습니다. 아, 오늘, 아, 벌써 시창작 토크가 천이십육 회입니다. 천이십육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와 오늘, 오늘과 내일 달라지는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달라지게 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건 바로 우리들 자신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응원하시고 토닥토닥 해주시고 항상, 어, 힘을 내라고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나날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아침에 이제, 음, 좀 새로웠습니다. 아, 늦잠도 자고 싶고, 아, 좀 그랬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또 해야 할 일도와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여기저기 통화도 하고, 아, 또 축하 전화도 받고, 뭐 축하 전화도 드리고, 뭐 이것저것, 어, 그러는 사이에 벌써 시간이 벌써 열 시가 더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어쨌든, 아, 그래도 우리나라 대통령, 아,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예, 대통령, 예, 충분히 또 준비된 그러한 대통령으로 열심히 잘 해주실 거라고 굳게 믿으면서 지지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는 새로운 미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미래 다선 김승호. 세찬 비바람과 함께 눈보라 매섭게 몰아친 겨울과 봄날을 지난 오늘, 이제 그 모든 시련과 좌절, 굴욕과 절망에서 벗어난 새날, 오늘을 위한 아픔이었나. 장밋빛 대선의 결과는 우리의 간절한 바람, 민생과 경제, 외교와 국방을 초토화시키고 내란으로 국정을 파괴시킨 세력 척결하고 단죄하라는 대한국민의 여망의 승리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 그것만으로도 이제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부활과 생명, 정상과 비정상으로 나뉜 모든 것을 바로 잡아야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제 생각이 반드시 맞다라고 바르다라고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렇게 될 거라 확실합니다. 왜? 거기엔 믿음이 있습니다. 소년공으로 시작해서 그가 이룬 모든 쾌거, 이십삼 세의 사법고시 패스, 또 그리고 인권 변호사의 세월, 또 성남시장으로서의 두 번 동안 어, 두 번을 성남시장을 통해서, 또 경기도지사를 통해서 어, 그가 겪어온, 그가 걸어온 모든 일들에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 정직하고 어, 온전한, 공정한 그러한 대통령으로서의 그의 책임과 직무를 충분히 인식하고 자신의 삶의 목표, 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반드시 믿는 하나님이 세운 그러한 대통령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체력이 국력입니다. 체력이 자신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 체력으로 행복을 얻을 수도 누릴, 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앞으로도 앞으로 임기 동안 잘 해내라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은 절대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 미국의 예, 관세 압박도 잘 극복하고 이뤄낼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또 모든 예, 요소 요소에 대한 사회, 경제, 예, 안보, 또 외교, 국방 할 거 없이 모든 부분에서 우리나라의 예, 최고점, 그 점을 위해서 분주히 달리는 앞으로 오 년이 굉장히 부족할 것 같은 그러한 기대가 있습니다. 하여튼 뭐 추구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아무튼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